반고흐의 세계로의 초대 가상현실에서 만나는 예술의 혁명. 빈센트 반 고흐의 작품과 삶을 가상 현실 브이알을 통해 체험할 수 있는 인터랙티브 전시회가 새로운 예술적 경험의 장을 열었습니다. 이 전시회는 관람객들이 반 고흐의 예술 세계에 몰입할 수 있게 하며 그의 대표적인 작품들을 새로운 시각에서 경험하게 합니다. 역사적으로 반 고흐는 개인적인 고통과 정신적인 문제를 겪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술을 통해 그의 감정과 생각을 표현하는 데 성공했습니다. 그의 작품은 광기와 천재성 사이의 경계를 탐구하며 깊은 감정과 강렬한 색채로 유명합니다. 이 브이알 전시회에서 관람객들은 반 고흐가 그림을 그린 풍경 속으로 들어가 그의 눈을 통해 세상을 바라보고 그의 대표적인 작품들, 예를 들어 별이 빛나는 밤, 해바라기, 아를의 방 등을 직접 체험할 수 있습니다. 또한 가상 환경에서 반 고흐의 생각과 감정을 들어보며 그가 겪었던 시련과 예술에 대한 열정을 더 깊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. 이 전시회는 과학과 예술의 융합을 통해 새로운 형태의 예술 체험을 제공합니다. 가상현실 기술을 사용함으로써 관람객들은 단순히 작품을 관람하는 것을 넘어서 작품이 탄생한 배경과 반 고흐의 창조적 과정에 참여하는 듯한 느낌을 받게 됩니다. 결론적으로 반 고흐의 가상현실 미술 전시는 예술과 기술의 결합이 어떻게 과거의 위대한 예술가들을 현대 관객에게 다가가게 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입니다. 이 전시는 예술 작품을 통해 인간의 감정과 정신을 탐구하는 새로운 방법을 제시하며 예술의 접근성과 이해도를 높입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